Pronation. 됐나요? 한 번만 더. 자, 가까이서 찍어요. Ready 됐나요? 시작. Ready, 엣지, 토스, pronation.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하늘로 다 넘겼나요?
오케이. 좋아요. 8번. 오케이. 좋아요. 9번. 자, 기다리세요. 연습한 대로 시작. 히트. 자, 네트를 넘겨야 돼. 자, 못 넘긴 사람 공 다시 주세요. 자, 못 넘긴 사람 공을 다시 주고 치세요. 히트. 넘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Go. 오, 좋아요. Go. 오케이, go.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한재긴 선수, 한재긴 선수, 송민호 선수. 오, 송민호 선수 폼 좋아요. 김상동 선수 쳐보세요. Good. 오. 그렇죠. 그리고 하나, 둘, 셋. 좋았어. Pronation을 딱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시작. 송민호 선수. Good. 야, 좋아. 됐어. 이 선수. Pronation. 오케이. 둘, 스윙, 피니시까지. 어이, 좋아요. 그렇지, 피니시까지. 시작. 피니시까지. 오케이. 자, 과연, 어이구, 안 맞는데. 자, 상품 타기. 오케이. 좋아. 송민호 씨 폼 좋아. 그대로 해. <laughs> 자, 상품이 점점 줄어들어요, 이제. 자, 오늘 서비스 연습을 3단계에 거쳐서 1시간 반 동안 했고, 지금 시간이 몇 시래요? 보세요. 지금 시간이 7시입니다, 정확히. 네. 어떤 게 제일 재밌었습니까, 김광문 씨?
일단 서브 처음 배웠는데 이 짧은 시간에 많이 배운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좋았어요.
네. 네. 그렇죠. 수시로 시간이 될 때마다 지금 연습했던 방법을 가지고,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랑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하는 시간은 많지 않잖아요. 근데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서라도 아니면 다른 분한테 알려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라고 알려주시기도 하고, 본인도 지금 연습했던 방법으로 꾸준하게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자기가 연습하기에 따라 더 빨리 연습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지금 뭐 보면 네 분 다 아주 폼이 정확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거를 실제로 힘을 실어서 치는 거는 연습하기에 달려 있어요.
거기다가 뭐 자기가 막 한 번에 프로가 되기는 어렵겠죠. 그렇지만 그 폼대로 연습을 계속해서 힘을 실을 수 있으면 정말 좋은 서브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제 매일 만나니까 만날 때 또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수시로 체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떻게 하는 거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그걸 가지고 계속 노력을 하는 거고, 그 과정 안에서 필요한 게 있으면 저한테 도움을 청하시면 제가 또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다음에 기회가 또 있을 때 참여하셔서 다시 또 듣고 듣고 해서 몇 번을 더 듣고 나면 아, 이제 감이 올 거라는 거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